안녕하세요, 백마예요. 어, 오늘은 마지막, 마지막, 오늘 마지막 탐석지 영춘입니다. 영춘. 영춘 어, 중학교, 초등학교 앞에 와서 탐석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여기는 뭐 워낙 유명해 갖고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자, 영춘도 마찬가지로 호박석이 주로 거의가 형성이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간혹 간간히 또 뭐 이런 어, 청자석이라든가 또 어떤 이런 자항석, 팥죽석, 어, 이런 쪽으로 형성이 조금씩 보이고 있어요. 뭐 주로 형성되는 게 호박석, 호박석이 이제 칼라인데, 어, 보이기는 보이는데 여기에 그 칼라가 좀 이렇게 마음에 와닿는, 또 제 취향의 어떤 그런 돌은 아직 취석을 하지 못했어요. 저희도 이제 마지막 탐석을 하기 위해서 어, 한 여기 한 다섯 시쯤에 왔어요. 다섯 시쯤에 와갖고 조금 이제 탐석을 하다가 아, 동영상을 켰습니다. 어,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간략하게나마 짧게 동영상을 음, 수석 여기 지역의 산지의 어떤 그 호박석의 특성을 어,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여기는 뭐 호박석이 대체로 보면은, 호박석 잘 아시지만 호박석이 대체로 보면은 이 칼라, 칼라가 이게 나왔다 그러면 아주 칼라가 아주 희한하게 뭐 상경이라든가 어, 꽃문양이라든가 아주 기가 막힌 게 나옵니다. 여기 전에 여기가 뭐 이런 옥석도 많이 나왔었는데 지금 뭐 옥석은 뭐 아예 어, 쉽게 생각했고 뭐 아주 씨가 말랐어요. 옥석 뭐 똥가리도 안 보여, 똥가리도. 그래서 주로 이제 형성되는 게 아직까지는 그래도 어, 호박석의 문양 이게 형성되니까 쭉 여기 보시면은 뭐 아주 돌밭은 아주 넓습니다. 잘 아시겠지만 여기도 뭐 어, 수석인들이 무수히 많이 왔다 갔, 갔던 자리래 갖고 어, 한 점 하기가 어, 그래 용이하지 않고 쉽지가 않네요. 어, 이런 데는 뭐 장마가 한번 지고 나서 어, 오시면은 그래도 어, 한 점 정도는 취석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뭐 호박석에 이렇게 문양이 이제 들어가는 건데 이렇게. 근데 이거는 뭐 모암 상태라든가 문양이 뭐 그렇게 어 아주 잘 나온 그런 건 아니고 뭐 요런 호박석에 문양이 들어갔다라는 거를 말씀드릴게요. 이렇게 아, 그리고 뭐, 뭐 천천히 짧, 짧게 하지만 천천히 제가 설명을 드리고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호박석, 호박석에 뭐 이런 호박석에 아, 이런 월이 이런 센터에 어떤 위치에 맞게끔 딱 들어가 주면 좋은데, 아, 여의치가 않네, 이런 것들이. 자, 그리고 대체로 보면 칼라들이 이렇게 칼라가 이쁘게 들어갔죠. 뭐 정원석으로는 좋네, 이런 돌은요. 정원석으로는 정원석은 좋은데, 어, 그럼 뭐, 아, 세필, 세필로 들어갔는데 한쪽으로 들어갔는데, 아, 이런 거는 뭐 칼라가 아주 희한하네. 아, 멋있습니다. 칼라가 아주. 야, 한쪽으로 잘 들어갔네요. 어, 이 미터로 쫙 이런 게 쫙 형성이 됐으면은, 아, 좋은 돌인데 한쪽에만 이래 있어 갖고 싹 와닿지 않네. 그래도 뭐 일단은 이런 칼라가 아주 잘 들어갔네. 음, 호박석에. 음, 그래도 여기도 뭐, 그래도 뭐 좀 돌을 볼라 그러면은 이렇게 묻힌, 묻힌 돌, 묻힌 돌에 이렇게 뭐, 이건 세필인데 세필이 이렇게 들어간 거. 이제 뭐 좀 고수분들은 아마 이 돌을 이렇게 보시면 아실 거예요. 이게 뭐 돌이 되나 안 되나 어느 정도 보시면은 딱 답이 나오니까, 세필에 뭐 저런 게 있다, 그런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금방 봤어요. 이게 이제 수감석도 보이네, 그죠? 수감석들이 보이는데, 네, 이게 수감석이네요. 수감석. 음, 그림이 나오나 한번 볼까요? 도로 모습만 아주 기가 막히게 됐네. 음, 뒤, 뭐 뒤에도 한번 볼까? 뒤에는 뭐 별 볼일 없고 앞모습만 문양이 들어갔는데, 어, 뭐 양색은 될 것 같고, 문양이 어떤 문양이 나올까요? 사실상 뭐 수감석도 진짜 이 정도도 지금은 이제는 보기가 힘들어요, 사실상. 뭐 어떤 뭐 이런 동물 문양이 형성이 되긴 됐는데 밑자리가 좀 이렇게 했는데 자대를 하려면 이 정도는 묻어야 되는데, 저한테는 아주 썩 와닿는 그런 돌이 아니네요. 아, 그래도 뭐 수만은 아주 기가 막히게 됐네.
또 이렇게 이제 아, 그냥 이렇게 보는 거하고 양석시켜서 또 자대를 하는 거하고 또 틀립니다, 돌이. 그래서 돌을 좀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좀 마음에 와 닿으면은 소장 치석을 해서 양석을 시켜서 또 이렇게 자대를 하시면은 또 돌이 또 틀려져요. 여기서 보는 거하고 양석을 시켜서 어, 또 양석된 상태를 보고 자대를 하시면은 돌이 또 틀려집니다. 그래서 뭐 요런 돌은 그래도 아, 나름대로 그래도 뭐 수감주개는 그래도 취향에 따라서 소장할, 치석할 수도 있고 어, 또 자연으로 돌려보낼 수도 있는 그런 석입니다. 이렇게 보고 이렇게 올려놓으면 또 다른 분들이 와서 보고 자기 취향이 맞으면 또 가져가니까. 어, 가서 분무기를, 어, 분무기가 저 있구나. 이제 뭐 카메라 들고 뭐 연장 작업, 작업 이거 들고 하다 보니 간혹가다 이렇게 <laughs> 분무기를 빼놓고 가는 경우가 있어요. 음, 이런 거는 뭐 조금 재미있은 한 그런 돌인데, 포인트는 뭐 이런 게 포인트인데, 음, 포인트가 조금 이런 게 특이하게는 생겼죠. 그래. 패스를 하고. 여기 돌이 뭐 수마는 참 잘 됐어요. 이렇게 수마는 아주 깔끔하게. 이게 뭐 이게 저 댄잎석인데 이런 것들이 아주 뭐 댄잎석이 아직 형성이 좀 덜 됐네. 이런 것들은 댄잎석이 기해요. 이게 문양 나오는 것도 힘들고. 아, 그래도 뭐 해가 넘어가니까 여 강에 어, 여울살에 물바람도 불고 이래갖고 좀 뭐 시원하네 그래도. 아, 아까 낮에는 뭐 아주 애먹었어요, 더워갖고. 근데 여기는 그래도 해가 넘어가고 저녁이 되니까 선선하네. 좋네요. 이것도 뭐 수감돌인데 예, 수감도 칼라가 참 이게 요즘은 칼라가 이 수감돌이 거의 보면은 어떻게 뭐 잘 나오지도 않고 또 나온다 그러면은 막 옆에 가서 생기고 이래 갖고 돌들이 수감도 참, 참 요즘 요즘엔 수감도 참 힘들어요, 하기가. 수감뿐만 아니라 이게 작년에 장마지고 나서 지금까지 계속 여러 수석인들이 탐석을 하고 찾았기 때문에 탐석하기 아주 힘들어요. 아, 이런 거 뭐 작아도 아주 아주 이쁘네. 수감석인데 작아도 요런 돌이 좀 사이즈만 좀 컸으면은 아, 재밌는 돌이 되는데, 아, 돌, 돌은 이쁘네요. 수감석인데. 그래서 아, 돌 이쁘다. 그죠? 돌 진짜 이쁘죠? 돌이 수마도 잘 되고 뭐. 참, 근데 너무 작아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컸으면 참 좋은 돌인데 아깝네요. 아, 저는 아까 동영상 키기 전에 뭐 그 와중에서도 돌밭은 커도 또 이게 제 마음에 와닿는 돌이 크게 없는 와중에도 어, 꽃돌을 하나 했어요. 어, 매야석으로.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뭐 제가 사진을 찍어서 밴드에 올리든지 깨끗하게 해서 뭐 저 하든지 나중에 해드릴게요. 이것도 이제 댄잎석이 이제 이렇게 형성이 된 건데, 하여튼 월이 형성이 됐죠. 근데 뭐 이런 줄이 이렇게 있으니까 음, 별로 뭐 신통치 않네. 음. 예, 이건 팥죽석이에요. 팥죽석. 팥죽석 이게 칼라는 참 이뻐요. 이렇게 팥죽석. 어, 요거는 장항석 같으네요. 장항석. 색깔이 죽네 저거는.
장항석들이 대부분 색, 색상이, 색감이 어두워요. 환한 칼라가 보기가 좀 어려워요, 장항석들은. 이건 뭐 수감인데, 아유, 수마는 참 잘 됐네. 이 돌이 꼭 이렇게 위, 이렇게 여분디기에 위쪽에가 붙든가 수감돌이 꼭 이상하게 이렇게 붙더라고. 이렇게 돌이 이렇게 붙으니까 뭐 돌 모암도 안 나오고, 위에 붙어도 돌 모암이 좀 나와주면은 좋은데 아깝네. 돌이 참 색감은 좋은데. 여기도 와서 이렇게 수감이라고 또 이렇게 만져보고 문양 보고 이러니까 좋네. 그래도 어, 호박석이 칼라드간데 돌이 이건 사이즈가 큰데 밑으로 다 밑으로 어우, 엄청 크네 이거. 어우. 야, 근데 목은 밑으로 어떻게 쫙 뻗었는데 여기 밑자리로 보면은, 예? 밑자리, 여기 밑자리로 보고 이거를 앞쪽으로 보면은 문양이 검은 목에 세필에 딱 들어갔는데, 어우, 돌이 뭐 문양 계속 밑으로 뻗었는데 한번 보죠. 물을 뿌려서 한번 볼게요. 응? 아, 쭉 뻗었는데 한번 캐봐야 되겠네. 아, 근데 너무 커갖고 이걸 캐려면 제가 동영상을 꺼야 되거든요. 응? 손 들고 이걸 캘 수가 없어요. 근데 돌은 일단은 뭐 목이 쫙 들어갔는데 이런 거는 뭐 한번 캐볼만 하죠. 어, 그래서 뭐 더 조금 더 보여드리면 좋은데, 아, 여기 대체적으로 이렇게 형성이 됐다는 것만 아시고, 뭐 잘 아시겠지만, 아, 오늘은 요까지 동영상 찍을게요. 짧게 간략하게 찍을게요. 다른 돌도 뭐 맨 다 이렇게 형성이 호박돌에 다 이렇게 문양석이라든가 칼라 상경이라는 게 있는데, 상경은 진짜 보기 힘들고, 지금 현재 이런 문양석 같은 거는 이거 딱 파묻혀 있는 거래 갖고 어떻게 보면 조금 아주 느낌이 조금 오는 건데, 돌이 사이즈가 얼마나 크냐에 따라서 틀린데 한번 좀 캐볼게요. 아, 오늘 하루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내일 또 제가 기회 봐서 동영상을 또 이렇게 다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우리 일행들은 열심히 아주 탐석하고 있네요.
저 밑에도 뭐 두 분 또 계시네. 저분들은 우리 일행이 아니고, 짝에 세 분은 우리 일행이고. 아, 산세 좋고 공기 좋고 좋습니다. 오늘 아, 저녁 시간 또 어, 저녁 맛있게 드시고 편한 시간 되십시오. 다음에 내일 또 기회 봐서 영상 올리겠습니다.